오늘은 팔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 리노공업 주가 전망, 반도체 반등, 이재용 사면 반짝 효과 라는 제목으로 국내 증시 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 양대 시장이 모두 어, 장막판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오늘 정강 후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미 증시는 어, 지난밤에 중국 어, 경제지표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칠월 중국 산업 생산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해서 시장 예상치인 사 점 오 퍼센트 증가보다는 좀 낮았고요. 그 다음에 칠월 소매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점 칠 퍼센트, 이것도 역시 시장 예상치인 오 퍼센트 증가를 크게 하회한 수치죠. 그리고 실업률이 좀 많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십구 점 구 퍼센트는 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증시가 그 삼 대 시장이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 심지어는 이제 팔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가 시장 예상치보다 뭐 부진하게 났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래서 이제 경기 둔화 우려가 불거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이걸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어, 인플레이션 압력 둔화 신호로 해석했다. 그래서 뉴욕 삼 대 증시는 모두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그리고 이번 주는 십육일 날, 어, 월마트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월마트 실적은 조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미국 소비자들의 그 내수시장 구매력 지표를 가늠하는 또 그런 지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월마트 실적 발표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칠 일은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발표가 되는데 이번 달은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죠. 다만 이제 구월 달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에 앞서서 뭐 금리 인상폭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미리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이벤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때 제가 예상하기로는 전문가 분들이, 어, 빅스텝에 좀 무게 추가 실리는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국내 시장은 십오일 날 그 광복절을 맞아서 좀 휴장을 했죠. 그래서 휴장 이후에 오늘 어떻게 장이 될지 개장할지 좀 관심 있게 많이 지켜봤는데, 어, 다행히도 장 막판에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초반에는 기관 투자자분들이 좀 매수세를 이어가다가 막판에 좀 매도를, 매도 포지션으로, 그 포지션을 바꿨고, 반면에 외국인들이 초반에 매도세를 계속 유지하다가 막판에 좀 매수가 들어왔죠. 그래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긴 했는데 좀 아쉬운 수치죠. 초반 코스피 상승치에 비하면 정강 후약하는 모습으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도체 섹터가 전체적으로 좋았는데요. 드디어 삼성전자가 오만 전자에서 이제 육만 전자를 탈환해서 그 자리를 좀 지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재용 사면 이슈가 좀 맞물려서 반도체 주에 대한 그 투자 심리가 조금 개선된 모습인 것 같아요. 이재용 부회장의 그 사면이 어떤 의미를 좀 가지느냐, 대형 엠앤에이와 핵심 전략 사안에 대한 신속한 의사결정이 있을 것 같다. 뭐, 삼성전자 내부적인 이슈에 대해서 이재용 부회장의 결정으로 인해서 좀 신속하게 일이 진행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미 반도체 지원법에 따른 해외 생산 거점 확대, 그리고 미국 주도의 반도체 공급망 협력체인 칩포 참여 등의 뭐 현안들에 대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점이 이제 반도체주의 상승을 좀 이끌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주가 좋았고요. 이차전지, 뭐 케이 뉴딜, 에너지 화학 정보기술 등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수보다는 역시, 어, 종목에 조금 좀 집중을 해서 종목별로 여전히 종목 장세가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본인, 본인 포트폴리오에서 종목별로 좀 대응하는 게, 아, 좀 부지런하게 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종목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음, 그래서 코스피는 중국 경기 둔화 우려에도 기관 매수세에 상승했지만 오후에 하락을 했죠. 조금 하락해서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음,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외국인들이 막판에 사자 속에서 일 퍼센트 미만 상승했다. 팔백삼십 선을 유지했다 라고 오늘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그리고 오늘 리노공업에 대한 주가 전망을 좀 해볼 건데요. 리노공업은 제 개인적으로 제 포트폴리오에 좀 비중이 좀 큰 종목입니다. 그래서 리노공업은 칠월 이십팔일 날 제가 주가 전망을 한번 한 다음에 계속 이제 큰 반등이 없어서 계속 이제 관망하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요. 이때, 음, 리노공업의, 리노공업이 도대체 무슨 회사냐, 그리고 앞으로 전망 어떻게 되냐에 대해서 짤막하게 그때 좀 정리를 좀 해보고 제 나름대로 목표가를 십오만 원 선으로 잡긴 했는데, 리노공업, 어, 장대 양봉 하나 세운 기념으로 조금 더, 더 자세하게 좀 공부를 좀 해봤는데, 역시나 리노공업은 어, 재무구조가 굉장히 좀 탄탄하죠. 재무구조가 굉장히 탄탄하고 그 다음에 실적 또한 계속 받쳐주고 있고요. 리노공업은 리노핀과 이제 아이씨 테스트 소켓이 매출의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대표적인 이제 반도체 장비주로 꼽히고 있는데, 여기서 네이버에서 이제 제가 재무제표를 가져왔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액이 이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심지어, 어, 부채 총, 부채는 크게 없어요. 부채도 크게 없고, 그래서 전체적인 재무제표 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정된 회사다. 심지어는 미래산업과 좀 맞물려 있는 그런 회사죠. 어, 예를 들면 에이아이라든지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그 다음에 인공지능, 파이브지 이런 산업들이 좀 확대됨에 따라서 알앤디 단계에서의 반도체 테스트 소켓을 리노공업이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런 미래산업이 확대됨에 따라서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의 리노공업의 성장 가능성 굉장히 좀 무궁무진하다고, 어, 제가 판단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리노공업은 반도체 업황과는 좀 무관하게 좀 봐야 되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리노공업은 반도체 주에 묶이긴 하지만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티에스엠씨, 뭐 누-, 누가 잘 나가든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리노공업은 에이알, 뭐 파이브지, 인공지능 이런 산업과 좀 연관지어서 봐야 되는 종목이지 반도체 자체만으로 좀 묶이기에는 아쉬운 종목이다. 리노고 그러기에는 반도, 리노공업을 다 담지 못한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하반기에 반도체 업황에 대한 좀 비관적인 전망들이 많이 있는데 리노공업은 그래도 크게 뭐 낙심할 필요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라고 좀 평가가 듭니다. 제가 그 몇 번 다뤘던 뭐 카카오라든지 LG전자 다 똑같이 주가 흐름이 좀 흘러갔죠. 육십일 선을 터치한 이후에 백이십, 백이십일 선 라인까지 갔다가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죠. 그래서 리노공업도 지금 오늘 육십일 선을 터치하고 백이십일 선을 향해 가지만은 그 이후에 조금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좀 전망을 해보고요. 지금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로 좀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언급드린 네이버, 카카오, LG전자 모두 이런 역배열 이동평균선에서 육십일 선을 터치하고 그 다음에 그 이틀, 뭐 하루 이틀 뒤에 좀 반등을 좀 크게 상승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나서 계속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지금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리노공업도 마찬가지로 백이십일 선을 향해 가는 흐름을 보여주지만은 백이십일 선 역배열에 좀 걸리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목표 주가는 이 중간 라인은 십오만 원 아니면 뭐 십삼 팔천 원 요 레인지 안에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제가 리노공업 비중이 워낙 많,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삼십 퍼센트를 좀 매도를 하, 하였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매도해서 수익 실현을 하겠는데, 어, 이게 뭐 리노공업이 오늘 올랐다가 반짝 뭐 떨어질 거라고 보여지진 않고 분명히 백이십 선을 향해 가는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리, 리노공업은 단기적으로는 주가 전망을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시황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